네, 캄보디아 시장에서 발견한 특별한 음료수.
와우.
아, 요거 찌!
사천 원 돈으로 셋이서 배불리 먹었네요. 오늘 발견한 건 진짜 갑이다.
សម្រោងក៏ចង់ញ៉ាំអត់មែន
먹어보지 뭐. 도전!
អ 여기 아까 봤던 거. រដ្ឋាអាគ្រាប់សម្រោងមិញអាហ្នឹងញ៉ាំទៅធាក់ក្នុងម្ដងបានបង
네, 캄보디아 시장에서 발견한 특별한 음료수. 아, 요거 chia 아니야?
អូ គ្រាប់ ជីជាមួយនឹងសម្រោង គ្រាប់សម្រោងនេះអាពណ៌កម្ៅកម្ៅហ្នឹង
Chia seed 아니야? សំរោង이 뭔데? 음. 근데 어, 너무 얼어있어. 좀 이따 먹어야겠다.
យកញ៉ាំទៅចុះបង
그래? 이거 하나?
ពីរពីររដ្ឋាញ៉ាំដែរ
삐 두 개.
ខ្ញុំយកពីរដបបង នេះអានេះ អានេះ អានេះអត់ទេនេះអានេះញ៉ាំបាន
하나에 이천 예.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តនេះ
មានដាក់អីខ្លះក្នុងនោះ
មានស្ករសសម្រងហើយគ្រាប់ជី
어, 아니, ល្អសម្រាប់អីដែរប្រាប់ខ្ញុំបានទេ ល្អ
ល្អ សម្រាប់អីគេដែរញ៉ាំទៅត្រជាក់វាត្រជាក់ក្នុង ហ្នឹងហើយ
아, 오케이.
យល់អានៅ
한번 먹어보지 뭐.
ទីទៀតមើលសិន អ
그 좀 이따가 너무, 너무 이쪽 복잡하니까 딴 데로 가서. 아, 네, អរគុណ. 한 육백 원 정도 하는, 어, 향채 씨랑 그리고 썸머, សំរោង이라고 하는 제가 잘 모르는 그런 씨가 들어가 있는 음료수거든요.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이게 무엇으로 만들었는지 너무 궁금해서 편집하다가 썸브라운과 바질 시드를 사와서 물에 불려 보았습니다.
음, 냄새는 그냥 달콤한 냄새가 나고.
ណាចេញពីសំរោង គេ ចម្រាញ់ចេញមក
아, 요게 썸머라운에서 나온 거라고? 그냥 달달한 설탕물이네. 보리차는 아니고. 이거 우리나라에 비슷한 차가 있는데?
경경차 뭐지?
결명자?
경 경.
입안에 조그만한 젤리 같은 게 이렇게 뱅글뱅글 돌다가 목으로 넘기는 식감이 좋아요. 혀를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음. 아까 시장에서 얼려놔가지고. 음. 다이어트랑 소화 이런 거에 좋다고 하는데 진짜 괜찮습니다.
ដាក់អស់ ហ្មង។
음.
បាន
미끈미끈한 씨를 씹고 싶은데 미끄러워서 씹어지지는 않습니다만 이 밑으로 갈수록 굉장히 씨가 많아져요.
គ្រាប់ជីសសហ្នឹងគឺយើងទៅពីទៅវាមានប៉ះគ្រាប់ជីតែបើ
네, 캄보디아 현지 시장에서 찾은 맛있는 음료수였습니다. 나중에 한번 이런 거 보시면 시도해 보세요. 괜찮습니다.